안녕하세요. 샤시 따뜻한 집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노후 샤시를 교체하다 보면은 어, 이제 그린 리모델링 사업이라고 국토교통부에서 이자를 지원하는 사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목돈 없이 어, 국토교통부의 이자 지원 사업을 받아서 이제 연 사 퍼센트 지원하는 해서 육십 개월 나눠내는 방식이 있고요. 또 무이자로 뭐 카드 같은 경우는 삼십육 개월, 물론 이제 삼성 롯데카드의 하나입니다. 물론 이제 일 년, 이 년 뭐 무이자 방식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린 리모델링 사업 여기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까 그래요. 그 전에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을 갖고 그린 리모델링 사업의 우수 사업자로 이렇게 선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상패도 같이 왔어요. 저희들이 이제 두 개의 분야, 어, 공동주택하고 단독주택 두 개의 분야의 우수 사업자로 선정이 됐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그린 리모델링 사업에 대해서 묻는 것도 많고 질문사항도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어떻게 하는 거며, 어, 그린 리모델링 사업 진행 과정이 어떻게 되는가 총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그린 리모델링 사업이라는 거는 노후 건물, 그러니까 십 년 이상의 노후 건물을 창호를 교체함으로써 목돈이 들어가시잖아요. 창호가 이제 인테리어 비용에 뭐 단일 품목으로 따지면은 가장 큰 금액이 소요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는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창호 대금을 육십 개월 나눠내게끔 대출을 알선해주고 이자를 사 퍼센트 지원해주는 제도고, 또 무이자 삼십육 개월까지도 가능하게 해놨습니다. 그러면 절차는 어떻게 되냐? 먼저 국토교통부 인준회사, 이렇게 이제 그린 리모델링 사업자라고 인준회사하고 먼저 계약이 체결이 돼야 하고요. 어, 국토교통부에서 첨부하라는 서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본인 신분증 서명, 그리고, 어, 창호, 외부 사진, 그 다음에 교체할 창호의 사진 내부에서, 그리고 국토교통부에서 넣어주라는 자재가 있어요.
속된 말로 소비자가 모른다고 날린 공사를 못하게 하고 에너지 소비율 등급이 제대로 나오는 창호를 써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계약이 작성이 되면 국토교통부의 어느 집에 창호를 어디까지 교체하며 또 자재를, 열효율 나오는 자재를 제대로 쓰겠다는 서류를 작성해서 첨부해서 올리면은 국토교통부에서 일 차 심사를 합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 유의할, 저, 유의할 점은요. 음, 외부 창은 교체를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가로, 세로 일 미터, 일 미터 미만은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 미터, 일 미터가 넘는 창호를 제외한 나머지 외부 창은 교체를 다 해야 그린 리모델링 사항의, 어, 사항으로 대출을 조건이 요건이 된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 차 서류 심사를 국토교통부에서 합니다. 뭐 기간이 보통 한 일주일에서 보름 사이. 그래서 자재나 또는 창이 빠진 거 있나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어, 국토교통부에서 제시한 기준치에 합격을 한다면은 이자를 사 퍼센트 지원해 준다고 저희들한테 서류가 옵니다. 하고 이제 공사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공사를 한 다음에도 또 교체한 창호 사진이 다 들어가야 하고 열효율 나오는 자재를 썼다고 저희들이 제출을 또 해줘야 합니다. 그럼 국토교통부에서 또 심사를 해요. 제대로 했는가? 자재를 똑바로 썼는가? 요거 심사 기간은 짧게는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이십 일 정도 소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국토교통부에서는, 어, 종전에 일 차 심사 서류하고 이 차 거하고 따져봤을 때, 어, 아무런 문제가 없이 제대로 시공을 했다 싶으면은 공사 완료 확인서라는 걸 발부해줘요. 그래서 이 공사 완료 확인서가 발부되는 과정까지 시간이 좀 있어요. 시공해놓고. 그래서 건물주도 직접 아, 우리 집에 샤시를 제대로 시공했는가 확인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고요. 육십 개월 나눠내는 경우는 사 대 은행을 거래를 합니다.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중앙회, 신한은행. 여기서 주의할 점은 농협은, 단위농협은 처리를 안 해요. 국책사업은. 그래서 네 군데 은행 중에 중앙회를 꼭 가셔야 하는데 네 군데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저희들이 우편으로 보내주는 서류를 갖고 은행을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음, 정부에서 이자를 사 퍼센트 지원해줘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내가 사 퍼센트를 내는 건지 알고 계시는데 그게 아니고 본인 이자 부담이 대출을 받았을 때 오 퍼센트다 그러면은 사 퍼센트 지원받고 일 퍼센트를 내는 거고, 뭐 사 퍼센트 이내 들어간다면 무이자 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자가 있더라도 사 퍼센트 지원을 받기 때문에 저리이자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는 삼성이나 롯데카드 같은 경우는 삼십육 개월 무이자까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카드를 했을 때 이것 또한 국토교통부에서 카드사에다 이자 지원을 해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창호를 교체하는데 그러면 몇 년 정도 흐른 건물에 되느냐? 예, 십 년 이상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주택이든 아파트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삼백에서 최고 삼천까지의 대출이 실행이 되고요. 단독주택은 삼백에서 일억까지, 어, 대출 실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샤시 교체, 노후 샤시를 교체하긴 해야겠는데 춥고 덥고 또 오래되다 보니까 빗물도 새고 태풍 불면 불안하고 이런 거에서 해소할 수 있는 방법, 내 돈이 목돈이 없더라도 계약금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있다면 이렇게 구십 퍼센트의 대금을 나눠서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직접 전화를 해주시면, 어, 저희 회사로 전화를 하시면 직접 댁을 방문해서 이런 그린 리모델링 사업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도 다시 해드릴 수가 있고요. 자세히. 또 견적은 집에서 자기가 거주 교체하려고 하는 그 집 현장에서 견적을 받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린 리모델링에서 흐름, 그린 리모델링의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러면 그린 리모델링 대출을 받았을 때 중도 상환은 어떻게 되느냐? 네, 가능합니다. 또 해지 수수료도 없습니다. 자, 어, 돈이 없어서, 목돈이 없어서 샤시 교체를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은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이용하시면, 어, 월 뭐 외부창만 할 때는 뭐 팔만 원, 십만 원, 뭐 십이만 원 요 정도 선이면은 교체가 가능하고요. 전체 다 한다고 해도 만 십몇만 원에서 이십만 원 미만 요 정도면 다 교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린 리모델링에 대해서 이 사업 취지나 또 여러분들이 알고자 하는 게 있다면, 어, 전화로 주시거나 방문을 원하신다면 가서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정보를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